특혜를 취소하라. 인하대 행복기숙사 건립을 반대한다. 지역경제 몰락시키는 기숙사 신축 추진을 즉각 철회하라. 세금은 인천 주민한테 받고 사학재단과 손잡은 인천시는 각성하라. 불법적으로 용적률 변경까지 하면서 강행하는 신축 기숙사 건립을 반대한다. 불법 기숙사 신축을 즉각 중단하라. 어떠한 일이 있어도 기숙사 신축은 끝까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말로만 지역경제 활성화, 영세 시민 죽이는 기숙사 신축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시민들은 지켜본다. 인천시는 영세 시민을 살릴 것인지 사학재단을 배불릴 것인지 올바른 판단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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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학재단 행복기숙사, 지역주민 불행기숙사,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사학재단 배불리고 지역경제 몰락시키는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우리가 뽑은 인천시장 지역경제 아픔을 알아달라.
알아달라! 알아달라! 알아달라!
인천시장은 주민들 생존을 위협하는 용적률 상향을 당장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돈에 눈먼 사학재단 배불리는 도시계획 결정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경제발전 이끌어온 지역주민 생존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지역주민을 사지로 모는 기숙사 신축 즉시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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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역량평가에서 떨어진 인하대를 위한 기숙사 신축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부동산 경기 약화와 대출금 이자 상승으로 인하여 서민은 허리가 부러진다. 기숙사 신축을 당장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우리 주민은 학생들에게 저렴하고 접근성이 좋은 주거공간을 제공해왔는데 행복기숙사가 웬 말인가? 당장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원룸 건물주는 매달 발생하는 대출금 이자와 세금 부담을 감당하지 못한다. 기숙사 신축을 당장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기숙사 신축으로 대학 역량 평가 점수 받으려는 꼼수에 인천시장은 반대하라.
반대하라! 반대하라! 반대하라!
인하대 기숙사 신축으로 후문 지역은 원룸 공실, 상권이 붕괴된다. 기숙사 신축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소상공인 생존권 위협하는 불법 용적률 변경 특혜, 인천시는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인하대학교 기숙사 건립은 국가보조금을 노린 사학재단 장사 수단이다. 저가 기숙사 건립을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용적률 특혜, 국가보조금 수령을 위한 꼼수 특혜, 특혜만 가득한 기숙사 신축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재단은 특혜, 지역 주민은 나몰라라. 누구를 위한 지자체인가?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불법 특혜로 가득 찬 기숙사 신축, 텅텅 비어가는 인하대 후문 기숙사 신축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인천의 명문대 인하대, 인천의 불법대 인하대 기숙사 신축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결사 반대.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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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뭐야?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잠깐만요. 자, 다시 녹음할게요. 다시. 인천시장은 인하대학교 건축 용적률 특혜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인하대 행복기숙사 건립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지역경제 몰락시키는 기숙사 신축 추진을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세금은 인천 주민한테 받고 사학재단과 손잡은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불법적으로 용적률 변경까지 하면서 강행하는 신축 기숙사 건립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불법 기숙사 신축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어떠한 일이 있어도 기숙사 신축은 끝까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말로만 지역경제 활성화, 영세 시민 죽이는 기숙사 신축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시민은 지켜본다. 인천시는 영세 시민을 살릴 것인지 사학재단을 배불릴 것인지 올바른 판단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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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학재단 행복기숙사, 지역주민 불행기숙사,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사학재단 배불리고 지역경제 몰락시키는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우리가 뽑은 인천시장 지역경제 아픔을 알아달라.
알아달라. 알아달라. 알아달라.
인천시장은 주민들 생존을 위협하는 용적률 상향을 당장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돈에 눈먼 사학재단 배불리는 도시계획 결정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경제발전 이끌어온 지역주민 생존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지역 주민을 사지로 모는 기숙사 신축 즉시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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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 역량 평가에서 떨어진 인하대를 위한 기숙사 신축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부동산 경기 악화와 대출금 이자 상승으로 인하여 서민은 허리가 부러진다. 기숙사 신축을 당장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우리 주민은 학생들에게 저렴하고 접근성이 좋은 주거 공간을 제공해 왔는데 행복 기숙사가 웬 말인가? 당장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원룸 건물주는 매달 발생하는 대출금 이자와 세금 부담을 감당하지 못한다. 기숙사 신축을 당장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기숙사 신축으로 대학 역량 평가 점수 받으려는 꼼수에 인천시장은 반대하라.
반대하라! 반대하라! 반대하라!
인하대 기숙사 신축으로 후문 지역은 원룸 공실, 상권이 붕괴된다. 기숙사 신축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소상공인 생존권 위협하는 불법 용적률 변경 특혜 인천시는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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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하대학교 기숙사 건립은 국가보조금을 노린 사학재단 장사 수단이다. 저가 기숙사 건립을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용적률 특혜, 국가보조금 수령을 위한 꼼수 특혜, 특혜만 가득한 기숙사 신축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재단은 특혜, 지역 주민은 나몰라라. 누구를 위한 지자체인가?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불법 특혜로 가득한 기숙사 신축, 텅텅 비어가는 인하대 후문 기숙사 신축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인천의 명문대 인하대, 인천의 불법대 인하대 기숙사 신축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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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시장은 인하대학교 건축 용적률 특혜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인하대학교 행복기숙사 건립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지역경제 몰락시키는 기숙사 신축 추진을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세금은 인천 주민한테 받고 사학재단과 손잡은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불법적으로 용적률 변경까지 하면서 강행하는 신축 기숙사 건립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불법 기숙사 신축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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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한 일이 있어도 기숙사 신축은 끝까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말로만 지역경제 활성화, 영세 시민 죽이는 기숙사 신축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시민은 지켜본다. 인천시는 영세 시민을 살릴 것인지 사학재단을 배불릴 것인지 올바른 판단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사학재단 행복기숙사, 지역주민 불행기숙사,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사학재단 배불리고 지역경제 몰락시키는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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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뽑은 인천시장 지역경제 아픔을 알아달라.
알아달라! 알아달라! 알아달라!
인천시장은 주민들 생존을 위협하는 용적률 상향을 당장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돈에 눈먼 사학재단 배불리는 도시계획 결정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지역경제 이끌어온 지역주민 생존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지역주민을 사지로 보는 기숙사 신축 즉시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국가역량 평가에서 떨어진 인하대를 위한 기숙사 신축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부동산 경기 악화와 대출금 이자 상승으로 인하여 서민은 허리가 부러진다. 기숙사 신축을 당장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우리는 주민은 학생들에게 저렴하고 접근성이 좋은 주거공간을 제공해 왔는데 행복 기숙사가 웬 말인가? 당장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원룸 건물주는 매달 발생하는 대출금 이자와 세금 부담을 감당하지 못한다. 기숙사 신축을 당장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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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숙사 신축으로 대학 역량 평가 점수 받으려는 꼼수에 인천시장은 반대하라.
반대하라! 반대하라! 반대하라!
인하대 기숙사 신축으로 후문 지역은 원룸 공실, 상권이 붕괴된다. 기숙사 신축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소상공인 생존권 위협하는 불법 용적률 변경 특혜, 인천시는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인하대학교 기숙사 건립은 국가보조금을 노린 사학재단 장사 수단이다. 즉각 기숙사 건립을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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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적률 특혜, 국가보조금 수령을 위한 꼼수 특혜, 특혜만 가득한 기숙사 신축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재단은 특혜, 지역 주민은 나몰라라. 누구를 위한 지자체인가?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인천시장은 인하대학교 건축 용적률 특혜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인하대학교 행복기숙사 건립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지역경제 몰락시키는 기숙사 신축 추진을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세금은 인천 주민한테 받고 사학재단과 손잡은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불법적으로 용적률 변경까지 하면서 강행하는 신축 기숙사 건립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불법 기숙사 신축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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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한 일이 있어도 기숙사 신축은 끝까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말로만 지역경제 활성화, 영세 시민 죽이는 기숙사 신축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시민은 지켜본다. 인천시는 영세 시민을 살릴 것인지 사학재단을 배불릴 것인지 올바른 판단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사학재단 행복기숙사, 지역주민 불행기숙사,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사학재단 배불리고 지역경제 몰락시키는 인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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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뽑은 인천시장 지역경제